피트 헤그세스 미국 국방부 장관은 이십팔 일 인도태평양 전략과 관련해서 우리는 필리핀, 일본, 호주, 한국 등과 전쟁을 예방하는 데 필요한 억제력을 구축할 것이라고 말했어. 헤그세스 장관은 필리핀을 방문 중에 마닐라에서 열린 미국 필리핀 국방부 장관 회담 뒤 기자회견에서 이같이 밝혔어. 그는 이십일 세기가 진정으로 자유로운 세기가 되려면 미국은 동맹과 파트너와 어깨를 나란히 해야 한다며 트럼프 정부는 이 지역을 전례 없는 방식으로 우선시하고 초점을 이동시키고 있다고 말했어. 이어 바이든 정부에서 미뤄왔던 문제들을 해결하고 있다며 우리는 전 세계 여러 곳에서 강점과 억제력을 재구축해야 한다고 덧붙였어. 헤그세스 장관은 우리는 역내 모든 동맹과 파트너, 국가의 국방 능력을 증대하기 위한 협력을 강화할 것이라고 강조했어. 또 미국과 필리핀 간 국방 협력과 관련해 양측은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이는 특히 중국 공산당의 공세에 맞선 철통 같은 동맹을 보여준다고 말했어. 그는 우리는 힘을 통해 평화를 달성할 것이라며 전쟁이 아니라 평화를 추구한다고 덧붙였어. 헤그세스 장관은 미국의 결의를 테스트했던 많은 나라들이 있다며 우리는 파트너들과 협력해 전사 정신을 회복하고 군대를 재건하며 억제력을 회복할 결의가 되어 있다고 밝혔어. 미 해군 칠 함대의 군사력 확대 계획에 대한 질문에는 칠 함대가 어디로 가는지 결정하는 건 제 일이 아니냐라며 파파로 제독에게 물어보길 바란다고 답했어. 이어 파파로 제독은 역내에 있는 사람들과 협력해 역량을 전진 배치하며 폭력이나 행동이 그들이 하고 싶은 것인지 재고하도록 하는 전략적 딜레마를 만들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어. 미국은 양국 국방부 장관 공동성명에서 해군 해병대 원정 선박 차단 체계와 고성능, 무인 수상함 등을 포함한 군사 능력 배치를 계획한다고 밝혔어. 또한 필리핀 바타네스 섬에서 특수부대 훈련을 실시해 상호운용성을 강화하고 고난도 작전 역량을 향상시킬 계획이야. 네메시스는 미국의 대중국 해상봉쇄 전략으로 알려져 있는 대함 미사일 시스템이야. 필리핀 바타네스 섬은 대만과 직선거리로 이백 정도 떨어져 있어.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어. 미국 국방부는 필리핀군 현대화를 위한 추가 지원 방침도 밝혔어. 헤그세스 장관은 이번에 인도태평양 지역을 처음 방문했으며 일본을 방문할 예정이지만 한국 방문은 정치적 상황 등으로 순방에서 빠졌어. 구독하고 새로운 뉴스 빠르게 받아보자.